안녕하세요, 김입니다. 저는 라이브를 할 건데요. 라이브에서 오늘 컨텐츠, 제가 또, 또 좀 잘하기 때문에 좀 레벨이 좀 숭숭낭낭하기 때문에 보조 무기 무슨 뜻이냐? 자, 바로 한 판 가시죠. 이 대 영만 바로 갈게요. 제가 또 연습을 엄청 했거든요. 제가 또 유튜브를 하다가 어 이거 이렇게 화면이 나온 게 있는데 저는 그 뭐지? 그게 안 돼서 화면이 그게 있는 게 안 돼. 그게 꿀팁이어서 했는데 엄청 잘 돼요. 단검으로 한번 리벌봉이랑 리벌총이랑 단검으로 이겨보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안 되지? 보조무기로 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요? 일단 한판 시작하기 전에 바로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일단 에임 연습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떨리네요. 어, 왜 이렇게 안 돼? 됐다. 가시죠. 여러분들 전에 김진현이 아닙니다. 이번엔 절 믿으시죠. 하하. 전설의 김진현의 실력을 보여줄게요. 교차로랑 아레나만 안 나오면 거리 이기는 그런 승산 확률? 어, 어, 야야야, 아, 아, 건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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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로. 아, 어차피. 저희 작전, 이거랑, 이거 보조랑, 이게 보조라고 하더라고요. 보조랑 구급 상자만 쓰고 이겼습니다. 어, 어우, 씨, 하필 피하고? 아, 맞았다. 실패? 네, 저쪽 잘 갔다. 아, 야야. 하필 내가 저기서 총을 못 써. 아, 이러면 이기기 힘들대. 제가 원래 교차를 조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교차로가 또 유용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교차를 또 못 써요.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피하고 이쪽으로 한 다음. 아, 아, 옆에 있었구나. 이물총이 더 나을지도. 아, 이런. 낫이 있었다면 승률이 있었는데. 자, 파일 걷고. 아, 아우, 실수로. 에임이 안 좋아. 후차. 낫이 있었다면 이길 수 있었는데 피해가지고. 우지를. 어?
야, 도와줘. 제발. 아, 한 명이나 와주라. 설마 안 와? 아, 끝이 끝이야. 우리 팀 잘한다. 아, 어우, 제발 우리 팀 한 명이라도 죽여줘. 내가 제 이십 데미지, 아. 어? 제 이십 데미지 깎아놨지 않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졌다가 졌다가 설치해. 제발 우리 팀. 아, 아이씨, 망한 것 같은데. 어? 너 오케이겠노? 어, 바로 가시죠. 아, 이게 저격소총을 못 쓴다는 게 실감이 안 나네. 아, 저격소총 내 에임을 못 쓰다니. 네. 어, oh my god. 저걸 어떻게 맞췄냐? 와, 미쳤다. 야, 저걸 어떻게 맞췄냐? 마치 걔 모바일인가? 와, 저걸 어떻게 맞히냐? 겁나 빠른데? 일단 같이 다녀야 될 것 같거든요. 무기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쇼티 갈까? 앞에서 쇼티가 더 좋지. 이 사람 따라가겠습니다. 아, 이 단 점프가 안 되구나. 쇼티가 더 좋을 수도? 만약에 이 단 점프가 되면. 아, 왜 양쪽에서 껴들어요? 껴들지 마세요. 길 설치한 것 같고. 쪽에서. 아, 아, 장전이. 시간 차이다. 어, 와, 나 맞을 뻔? 좀 고약한, 저 고약한 놈을 봤나. 하나통은 죽을 뻔했습니다. 오, 이 상황과 같이 다녀야겠어요. 확실히 승산이 있네요. 우리가 둘이 같이 돌아다닐 때 쟤네도 둘이 같이 돌았거든요. 우리 한 명 죽이고 쟤네가 또 우리를 한 명 죽였어요. 너 뭐하냐? 도사구태, 도사구태. 어, 아파구태. 어, 아니구나. 오, 나, 나이스. 어, 긴장구서 말도 잘 안 나오네. 이번 컨텐츠만 내가 이기고 만다. 라이벌에서 컨텐츠는 다 졌지만 이번 컨텐츠만은 겁니다. 실력이 좀 늘었기 때문에 느리고. 아빠 막 쓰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촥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잘하면 저쪽 지름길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한번 멋진 거 보여드릴게요. 이건 초고수만 가능한 기술입니다. 아, 아, 하필이면 씨. 아, 나 영상 찍어야 돼. 비켜라, 얘. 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 여유롭게 써줄게요.
여러분, 어우, 야야야, 어우, 넌 진짜 양심도 없냐, 이 양심라면이야. 아, 오케이. 가자. 오, 대박. 씨, 이기랬어. 저 될 줄 몰랐거든요? 되네요. 친구야, 뒤를 봐. 너 우리 엄마니? 우리 엄마는 뒤만 보거든? 아니, 앞만 계속 보고 걷거든? 너 우리 엄마래.
절대 옆은 보지 않는.
<coughs> 옆에 엄마가 있거든요. 저를 째려봤어요. 자, 도전 갑니다. 아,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신.
오씨, 이게 되네? 미쳤다. 오, 대박. 나 단검 어제 사용했는데 단검 잘 맞아가지고 사용할 됐거든요. 좀 잘 쓰는지도. 앞을 봐, 앞을. 하하하. 오, 다행히 클리어. 자, 이지하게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어? 저 열쇠 이백 개 모으거든요? 열쇠 이백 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어, 저 오 연승이구나. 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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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잘하더라. 아, 하필이면 지금 딱 순간에. 바로 가시죠. 아, 아자, 아자. 솔직히 이거 좀 쉬운데요? 이지한데요? 이지해? 솔직히 너무 이지한데요? Easy, easy, easy. 너무 이지해가지고. 바로 가시죠. 가자, 가자. 아, 조사로? 설마? 설마? 조수종 쏠려나? 설마? 아, 뭐지? 맵이? 맵이 안 보여. 아. 이런, 이런 토사구탱을 봤나? 뭐 제작자가 날 놀다가 뭐. 자, 도전. 야, 이거 솔직히 그냥 다 되는 건데, 초보도? 아, 오케이. 피하고. 죽을 뻔. 어? 어? 뭐지? 아, 소리 안 켰구나. 어? 저 칠십만 발자국? 설마? 설마 알피지를 또 들었나? 야, 전기톱이다. 야, 쟤 위로 올라오고 있어. 어우, 야, 야, 야. 피하고. 야, 한 명, 야, 전기톱 들었는데, 뭐, 뭐지가 체인소맨이냐? 체인소맨이. 뭐니? 야, 체인소맨이 지금.
화방이구나. 저쪽에다가 던질게요. 아우, 야야. 아우, 진짜. 야, 확. 어, 어떻게 이겼냐, 우리 팀? 아우, 야, 치료가 죽이네요. 소리가 좀 있으니까 싸움을 한대요. 아우, 야, 내가 빵킬 했어. 어우, 야, 내가 빵킬이라. 야, 야, 큰일 났다. 내가 왜 빵킬이냐? 아, 야, 알피지를 또 들어. 아, 내가 방금은 알피지, 어, 너 어떻게 했냐? 활이구나. 미쳤는데, 우리 팀? 뭐하게 약당한 거지?
엄마.
아, 아우, 왜, 왜, 왜. 나다. 어우, 야, 임마, 화방을 지금, 어? 좀, 화방은 좀. 그렇지. 너 불에 뭐 막았었냐? 이 친구 불에 막았으면 전직했어. 야, 너는 전기톱을 들지 않나? 왜 갑자기? 어, 뭐지? 전기톱 소리? 설마 너니? 전기톱이? 사운드를 보니 저 사람이 낸 것 같은데. 자, 빨리 가야 돼. 저 전기톱, 전기톱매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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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를 죽여야 돼. 스나는 우리 팀 못 쓰나? 쟤는 활이잖아. 왜? 저 스나, 아, 아, 아. 아, 괜히 깝쳤네. 우와, 미쳤다. 저 알피지인가? 나랑 똑같이? 알피지인가? 어, 뭐지? 아, 저거 또 지름길을 못 참죠. 아, 솔직히 지고 있긴 한데, 지름길은 솔직히 상남자만 갈 수 있는 지름길! 일이 있다면 이기라니까. 어, 어, 저, 보였거든요? 저기 저, 제 눈에 지금 그린 라이트! 너무 어려운데 생각보다 난이도가? 이지한 거 한 거, 아니 왜 하필이면 조찬호냐 솔직히? 아, 나 못 쓰잖아. 아, 하필이면 조찬호냐. 설마 가능할까 이게? 예전처럼 이게 그 신기술을 밝혀줄까? 설마 이게 신기술? 어, 설마 했는데 진짜였네? 야, 이거 역시 리볼 벌벌벌벌벌 총. 내가 믿고 있었다구. 레비 됐냐? 탕. 제 뒤, 뒤로 오네.
누리고. 아, 쟤 얼음총이다. 쟤 얼음총인가? 쟤? 어, 어, 아이, 어, 뭐지? 총이? 어, 깜짝아. 나 지, 어우, 심장 떨려. 야, 이거 공포 게임이야. 어, 야, 전기톱 소리가 들리지 않나? 이거 뭐 살인마 게임이냐? 이런 것 같아요. 바로 저쪽으로 돌아가지고 범범 저럴 줄 알았다, 내가. 내가 온다, 어디서 진짜 온다고 했다. 아, 쟤 카타나를 들었네. 어우, 저 더럽고, 어우, 실수 잘못 눌렀다. 아, 실수 잘못. 아, 실수 잘못 눌렀다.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라이벌이 안 되냐, 오늘? 오, 잘했어. 얘야, 내가 걔는 많이 깎아놨거든? 쟤는, 야, 쟤는 내가 좀 깎아놨어. 아닌가? 모르겠네. 한 사십 정도 깎아놨을걸? 만난 적이 없나? 모르겠고. 아, 쟤 만난 적이 없구나. 미안. 오, 이겼네? 오, 팀을 잘했다. 야, 팀아, 미안해. 난 해준 게 없는데. 해준 게. 나 몇 등이냐? 야, 씨, 내가 꼴등? 장난하냐? 핑 이상해. 나 한 마리 잡았는데. 아, 너 뭐냐? 아, 얘 모바일이구나. 아, 모바일 같은데? 아닌가? 오, 야, 반응속도. 만약에 모바일 아니면 겁나 빠른 듯? 오, 야, 야, 야. 체력 회복. 아, 진짜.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야, 얘가. 어, 갑자기 알피지를 싸들고 온지 않나. 갑자기 화방공으로 진화했어. 알피지를 화방? 어우, 좀 더럽다. 야, 솔직히 좀 더럽다, 야, 야. 응? 아, 야, 지름길. 어우, 야, 야. 큰일 날 뻔. 어, 야, 진짜 큰일 났다. 어, 야, 진짜 큰일 났다. 나 뭐하냐? 어, 야, 야, 야. 저기를 이제 다시는 안 탄다. 어, 나 뭐하냐? 나 바보인 듯? 치마, 날 원망해라. 치마, 날 원망해라. 찐막 간다. 낫으로. 다행히 급판에 낫으로 피했으면 삼 대 삼일 때 낫으로 피해가지고 다행히 사 대 삼. 격출. 어우야, 야야, 이놈아, 이놈아, 어? 이놈아, 아우야. 어, 더럽다, 너 좀. 야, 이놈아. 아우, 진짜, 씨. 못해먹겠네, 이것도. 어? 쟤 뭐야? 어, 어떻게 이겼지? 실화냐? 나 천도 안 됐어? 다섯 명 죽이고 천도 안 됐다고. 좀 실화인 것 같아. 라스트 판 되겠습니다. 어, 이번 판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연이의 성공 끝까지 봐주세요.
가시죠. 가자, 가자, 가자. 야, 제발 건설. 야, 건설 딱 한 번만 하자. 제발 진짜 부탁이야, 얘들아. 나 건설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했다, 솔직히. 에이, 더러운 녀석들아. 하, 진짜 더럽다, 니네 좀. 솔직히. 니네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사람이? 야, 딱 건설을 지금 세 판 연속 했는데, 세 판 연속. 어우씨. 안 피했으면 죽을 뻔. 그때 내가 올라왔다면? 누리고? 누리고. 어우, 야야. 얘 좀 잘한다. 야, 좀 잘하는 게 아니야. 많이 잘하는데, 아주? 제 칼이죠? 칼은 거리. 활이 저렇게 했어? 야, 쟤네 보통 인간이 아닌데? 쟤네 아레나를 겁나 잘하는 애들인데? 야야야, 이거 저기부터 말이 안 되거든. 어, 어, 피하고? 어, 다행이고. 저 활이거든. 그리고 일단, 아, 야, 하필이면 내 눈에 띄었어, 너 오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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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죽였는데 왜 부활해? 가능성 있겠는데? 아, 제발 이게 마스터판이야. 아, 역시 이거지. 죽이네. 오야, 어우, 야야, 더럽다, 좀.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 야, 선생님? 갑자기, 갑자기 어디서 들고 오셔. 아, 선생님? 선생님들, 잠깐만요. 저기요? 야, 너 백 레벨이잖아. 죽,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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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럽다, 좀. 하, 알피지라서 살았다. 역시 알피지가 짱이야. 하! 이거 한번 해볼까? 눈뽕 조심해. 눈뽕 걸리는 애들. 아, 눈뽕 조심해. 어, 어, 아싸, 살았다. 죽는 줄. 어우, 야, 야, 야. 어우, 야, 야. 어우, 야, 너 어딨냐? 아, 봐라. 아, 내가.
야, 임마! 오, 감히 비석? 오, 감히? 감히 내 눈사람 아이스크림 뽀로로한테. 야, 우리 팀 뭐하냐? 야, 우리 팀, 야, 너, 야, 야, 너, 한 명도 못 죽이고 실화냐? 그 와중 데미지를 못 넣었음. 야, 백이 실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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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뽕 어디다가 해야지 잘났다고 소문이 날까? 이렇게 해야지 소문일까? 어, 왜 안 터지냐? 아우, 하필이면 나냐? 아, 아파. 아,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저는. 내가 저럴 줄 알았어. 딱 나 타려고 하다가 내가 저럴 줄 알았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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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아, 나 진짜 더럽게 아프네. 아, 왜 이렇게 아프냐? 어우, 야, 어우, 야, 총. 아, 벌써 죽었어? 시작하자마자? 아, 나 진짜. 야, 너 무슨 일 초 만에 죽냐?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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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줘, 아, 하느님이시여. 나 죽인 곁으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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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내가, 아우, 살려줘, 아우. 친구야? 이 대일? 해볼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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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볼만해. 쟤네 그냥 아리나를 좋아하는 애들이고 나는 그냥 김진현일 뿐이야. 그렇지. 와, 야, 야, 죽인다, 쟤네. 야, 내가 목상맨이다. 야, 쟤네 죽인다. 아, 라스트 이렇게 지는 건가? 단검의 신, 나를 도와줘. 단검의 신. 김진현 이렇게 버릴 수는 없어. 단검, 내가 도와줄게. 역전 가자. 단검의 신 다시 안 믿을게. 어? 야, 진짜 이렇게 진다고? 아, 너무 아쉬운데? 아니, 내 이십 분. 아니, 나 이번 콘텐츠 성공할 줄 알고 완전 신났는데 깜이잖아. 어, 얘를 뭐야. 내가 얘한테 진다고? 너 뭔데, 이 녀석아. 너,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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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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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얘는 질만했네. 내 연승이 지금. 와, 내가 얘네한테 졌다고? 아, 우리 팀이 나가지만 안 써도 이길 것 같은데. 아, 우리 팀이 하필 나와가지고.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빠이. 어, 어떻게 끄더라? 에.